이제 분대 결산에다 그냥 작업했다고 쓰겠습니다.
응?
너가 눈높이를 맞춰줘서 좋은가 봐.
응.
소리 내는 거 처음 봤어.
뭐 했어?
뭐라고 말하는 것 같은데?
야, 오늘 뭐 했어?
에? 아, 오늘 정신교육하고 진지공상 했습니다. 아, 잡초 뽑기 했다.
아씨, 좀 말할 때 똑바로 말해라. 아.
현시각부로 2소대부터 핸드폰 분출 시작하겠습니다.
아, 오늘 마지막이냐?
예, 어제 저희 먼저 받아가지고 오늘 꼴찌입니다.
그냥 한꺼번에 주지.
한꺼번에 주면 니 같은 새끼들 때문에 안 돼.
야, 힘든 거.
힘든 거, 아, 핸드폰 늦게 줘서 힘듭니다.
그걸 쓰라고?
아, 농담입니다, 농담.
농담을 짬이야?
아, 힘든 거 없습니다.
이 새끼 언제 바뀌냐?
아,
2소대 지금 안 어울리는데 핸드폰 안 준다.
아, 왜 이렇게 늦어? 족같네.
3소대 행정실로. 3소대 행정실로.
근데 그러고 보니까 씨발 한 달 전만 해도 싸지방에 존나 기다렸었는데.
진짜로.
<laughs>
아, 추억이야.
아까 봤는데
1소대 행정실로. 1소대 행정실로.
아우,
힘들어.
야, 빨리 들어, 빨리. 우리 이벤트 이제 씨발 존나 야무진 거 떴으니까 우리 아주 그냥 진짜 끝까지 가보자. 한번 진짜 보스 깨보자, 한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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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냐 지금?
어떤.
설마 밖에서 스마트폰을 왜 써? 미친 새끼야. 씨발 새끼야, 복도에서부터 전화하면서 들어오네. 교육 안 해?
죄송합니다.
니 때문에 핸드폰 못 쓰면 뒤질 줄 알아 진짜.
죄송합니다.
저 새끼.
써니. 아, 뭘 어때? 족같지. 너 어쩔 수가 없는 게, 씨, 너도 나중에
뭐라 그랬냐 지금?
어떤.
뭐라 그랬냐?
이거 그 패치 내용 이번에 바뀌었네. 그 패치.
선임이 족같아?
아니, 그 패치 내용이.
선임이 족같아?
아, 진짜 이거 다 걸고 패치.
선임이 족같아?
아니.
아 씨발 누가 봐도 우리 욕하는 거였구만.
아, 진짜 이거, 와, 이번에 업데이트된 내용이, 이거 그 업데이트 걸려 100을 족같다고.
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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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아우, 시끄러워, 씨.
아, 눈!
저 새끼야, 눈 맞지도 않아서 병신아.
아!
와 진짜 이거 핸드폰 때문에 그래 이거. 어? 이것 때문에 그런다고.
한 달 전까지만 해도 애들 그냥 그래도 열심히 했는데 개 빠져가지고.
진짜 좀.
들어.
어 민지 뭐해? 술? 벌써? 누구랑? 민석이? 또 누구랑?
둘이? 왜 둘이 먹어? 아니 내 말은 왜 둘이 먹냐고. 아니 말 돌리지 말고 왜 둘이 먹냐고 내 말은. 아, 너 보면 일부러 나 신경 쓰이게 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. 아니 내가 이해가 안 돼서 그래. 왜 둘이 먹냐고 왜. 내가 그런 적 있어? 근데 너는 왜 그렇게 편하게 하냐고 자꾸. 아 그리고 무슨 밥도 아니고 술을 먹어 지금 둘이. 아니 왜 그러는 건데? 뭐가 그렇게 당당해 니는? 아니 왜 그러냐니까? 아니 왜 그렇게 당당하냐고.
어, 대박. 아, 몰라. 맨날 싸워. 그러니까 핸드폰 받을 때마다 저런다니까.
야, 야, 야. 선이 뒷땅 까냐 지금?
아, 그 싸우는 게, 그 얘네 그 게임에서 재민이들끼리 싸운다 그겁니다. 재민이들끼리 맨날 채팅으로 싸운다 그겁니다.
똑바로 좀 하자, 똑바로 좀.
어, 병신아, 인프피 이거 티내지 마. 야, 용기 있는 자가 미녀를 얻는다고 했어. 나 형 좀 보고 배워, 이 병신아.
각 생활관은 한 명씩 행정실로.
어, 김은사 선배 방금 방송 뭐였습니까?
어?
방금 방송 뭐였습니까? 제가 못 들어가지고.
그 웃으면서 할 말을 왜 미쳤어?
어,
아니 일병 새끼야 씨발 그냥 이어폰 꽂고 아무것도 못 듣네.
아니, 듣긴 들었는데 이게 저 noise cancelling을 이게 애써가지고. 아, 한번 알려주시면 안 됩니까?
하, 씨. 행정관 가.
아, 야, 잠깐 끊어. 어, 안 들렸는데. 빨리! 야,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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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나 우리 이마 좀 채워야 돼. 어? 어? 아, 씨발, 뭔 저녁이야. 그냥 굶어. 아, 뭘 엄마가 뭐 그래. 야, 이 병신아. 아, 그럴 거면 처음부터 하지 말든가. 갑자기 이제 와서 엄마랑 저녁 먹는 게 존나 마마보이야, 병신아. 아, 존나 씨발 마마보이 이 새끼. 니랑 다시 게임 안 해.
야, 야.
병신아, 연락하지 마.
전경민. 조용히 좀 하자. 어?
알겠습니다. 김호자 선생님 뭐 하십니까?
하스스톤.
아, 저 옛날에 하다 접었는데.
어쩌라고.
아,
뭐.
아,
좀 조용히 좀 하고 봐라 볼 거면. 아, 니 거 해 그냥. 핸드폰 있는데 왜 옆에 와가지고 지랄이냐.
아, 저 하스스톤 오랜만에 봐가지고. 아, 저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, 진짜.
뭐 새끼야.
아, 진짜 아니, 아니, 진짜 아닙니다.
뭐 새끼야. 아, 씨발 진짜.
아니, 아니, 진짜 아닙니다. 진짜 아닙니다. 진짜 아닙니다.
아, 말해. 말해.
아, 아,
말해봐.
왜 거기서 오도발을 하셨는지가 조금, 예,
내야 막을 거 아니야, 내야.
아니, 그거는 너무 일차원적인 판단이고, 이게 오도발을 했다, 이게 이길 수가 없습니다.
너 씨발 내가 이기면 어떡할래? 너 닥치고 봐봐, 내가 이겨줄게.
<laughs> 그거 보이십니까? 아까 오도발 했으면 안 됐습니다. <laughs> 이거 이건 좀 쉽지 않습니다. 와! 아, 이거 진짜, 이거 진짜 상대가!
이겼지, 내가 말했지, 씨발년아.
상대가!
옆에서 존나 찡찡거리네 진짜.
이거 진짜 상대가 병신인 겁니다. 이거는,
좀 조용히 하고 적든가. 아, 진짜 개짜증나게 하네.
그래서 할 말이 그거야? 할 말 끝났어? 그게 끝이야. 그래서 끊어.
어떻게 되셨습니까?
이번엔 진짜 헤어질 것 같은데.
저번에도 그러고 잘 만나시지 않았습니까?
아, 그땐 그냥 운이 좋았고. 이해되냐 너는?
뭔 상황인지를 몰라가지고.
아니 씨발 지 남사친이래. 근데 씨발 내가 볼 땐 그 새끼가 내 여자친구 좋아하는 것 같거든? 아니 누가 봐도 뻔히 보이는데 씨발 굳이 술을 둘이 마신대. 술을 지금 시간에.
100%입니다, 100%.
뭐가 100%야?
바람 난다, 그러면.
씨발년아.
저도 그렇게 헤어졌습니다.
한 달이면 저녁인데 그걸 못 참냐. 하... 알려주지 마, 알려주지 마. 와, 개병신이다 진짜. 와.
야, 어디 가냐?
네?
어디 가냐?
아, 저기, 저 창고 갑니다.
아, 오케이.
갔다 와. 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 아, 개더럽다, 진짜.
오, 씨발, 와.
화장실에서 누가 아동을 보냐. 사생활에서 아동 보면은 지금 즉시 행정실로.
대단하다, 대단해.
와, 씨발, 존나 웃기다.
개더럽다.
왜 말 안 해줬습니까? 아, 말해주지.
야, 뭐라냐?
아니.
아, 존나 웃기다, 씨발, 와. 서양 걸 그냥 봐버리네, 와.
아, 말해줘.
화끈하다잉?
아, 진짜.
니가 최고다.
대단하다잉.
왜 여기서 틀고 들어가냐?
<laughs>
여기서 그냥 그 뭐냐, 빌드업을 하고 들어가는 거네.
아,
아, 또라이 새끼다, 진짜.
아우, 더러워.
용철이다. 어, 용철. 삼중대랑? 우리 인원 없어서 사중대랑 해야 되는데? 아, 구했어? 오케이. 불러서 나갈게. 야, 삼중대가 축구하지.
저 오늘 안 나가겠습니다. 아파가지고.
아, 저도 오늘 두통이 조금 있어가지고 뭔가
니 안 아프잖아. 야동도 보고 온 새끼가 뭐 씨, 아프다고.
진짜, 이게 풋살할 컨디션은 아니라고 하잖아. 뭔가 요즘 이게
야, 지금 인원 없어. 빨리 나와 그냥.
아, 저 진짜 아파. 야, 니 나가 빨리 준비해서.
아, 근데 저 진짜 웬만하면 하는데 이게 진짜 아까 뛰어가다 잠깐 삐어가지고
하지 말자. 씨발.
왜 삐지셨습니까? 아, 오늘 컨디션이
그냥 하지 마. 그냥 씨발 생활관도 다 따로 쓰자. 이럴 거면. 어?
그러십니까?
왜 그러십니까? 이게 문제다 이게. 씨발. 군대에서 무슨 핸드폰이야, 그지? 이게 다 따로따로 놀고 싶어서 다 핸드폰 쓰는 거지, 그치? 군대 왜 왔냐 그러면은. 이게 니네 맘대로 할 거면. 내가 존나 만만해졌네 이제. 맞아?
아닙니다.
아닙니다.
아니, 네 맘대로 해. 씨발. 하지 마. 그냥.
아닙니다. 죄송합니다. 저 풋살 하겠습니다.
됐어.
아, 저 진짜 하겠습니다.
됐다고.
저 다 나와가지고
할 거야?
야, 하겠습니다.
먼저 나가. 나 화장실 갔다 올게.
아, 씨발 개새끼야 거기서 간다 그러면 어떡하냐고.
그래서 분위기가 뭔가 안 한다고 하면은
아, 그 닥치고 있으면 그냥 알아서 잠잠해질 건데 뭘.
그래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존나 가기 싫은데 최제우 저 새끼. 아, 씨. 아, 씨발 눈치가 왜 이렇게 없냐. 좀 닥치고 있지 그냥.
그래도 지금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은 분위기라.
진짜 존나 가기 싫은데 진짜. 야, 내 거 핸드폰 행정실에 반납하고.
갈 때 예. 아, 알겠습니다.
아, 씨.
낮은 파란 하늘 별이 보이는 밤 기분 좋은 날 오랜만에 모일까. 왜? 진짜? 나 지금? 아, 나 지금 뭐 안 해. 너랑 전화해야지 뭐. 어. 나 휴가 나가면 뭐 할까? 어?
최장군제, 저 핸드폰 반납 다 완료했고, 예?
어. 오늘 축구 안 해. 오늘 축구 안 한다고. 니들끼리 해. 나 전화해야 돼. 나가.
기공차장님!
어.
기공차장님, 풋살 안 한답니다!
난 사랑해.